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오일이고요. 제가 오늘은 하루 종일 손님 맞이를 하느라고, 외국인 친구들이 집에 놀러와서 손님 맞이를 하느라고 늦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오늘 문장은요. The only place where success comes before work is in the dictionary라는 문장인데 이 문장에서 보면 어려운 단어는 하나도 없지만 공부해야 될 거는 조금 있어 보여요. 자, 일단 주어를 찾아볼게요. The only place, the only place, 유일한 장소. 이 place가 head 주어 되겠죠? 이게 head 주어. 그리고 where success comes before work. 자, 여기까지가 이 place인데 어떤 place냐 하는 걸 꾸며주는 말이에요. Where success comes before work. Success가 성공이 온대요. Before work. Work보다 앞에 온대. 어, work보다 앞서서 오는 유일한 장소. 성공이 work보다 앞서서 오는. 그러니까 일, 일보다 success가 먼저 오는 유일한 장소는 is in the dictionary다. 사전에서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사전은 S가 먼저 오잖아요. W보다는. 그러니까 어, 사전 아니고 다른 곳에서는 일을 해야 그, 그 다음에 그 결과로 그럼 이제 여기서 이 where success comes before work라는 이게 관계 부사절이에요. 관계 부사절이라는 거는 무슨 말이냐 하면 어, 문장 속에서 이제 하는 역할이 어, 관계 부사라는 건 우리가 관계 대명사절 아시죠? 관계 대명사절과 관계 부사절이 있는데 어쨌든 관계 대명사절이든 관계 대명사절이든 관계 부사절이든 둘 다 하는 역할은 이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해요. 그래서 얘네들은 둘 다 다 형용사절이죠. 왜냐하면 앞에 있는 선행사인 명사를 수식하니까. 그런데 왜 얘는 이름이 관계부사절이고 요건 관계대명사절이냐 하는 걸 보면 이 앞에 선행사 얘가 하는 역할이 이 뒤에서 하는 역할이 일단 얘 관계사를 제외한 요걸 제외한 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볼게요. 여기서 요 place가 하는 역할이 부사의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볼게요. Success comes before work. Success가 온대요. Work보다 앞서서.
어디서? 이 장소에서. 어떤 장소에서 success가 어, work보다 먼저 오는 유일한 장소라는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떤 장소에서라는 말이 여기 와야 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장소를 나타내는 이 문장의 필수 요소가 아니잖아요. success가 이 괄호, 여기 대괄호 안에서, 요거 괄호 안에서, bracket 안에서 success가 주어고 comes가 동사고 어, 그 다음에 이거 끝났어요. 뒤에는 그냥 위치를 나타내는 예, 전치사, 전치사고 그 다음에 위치를 나타내주고 그런데 또 이 장소에서 하는 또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 전치사 구죠. 그러니까 이 at the place지만 그게 이제 장소의 뜻을 나타내는 부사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부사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place의 역할이 부사다. 자, 좀 어려우신가요? 요거를 요거랑 비교해서 한번 보시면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예, 예를 들어 똑같은 문장인데 시작이 똑같아요. The only place that I can think of is the bakery cafe at the corner. 야, 우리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우리 갈 만한 데 어디 있을까? 하다가 아, 모르겠어. 나 지금 갈 만한 데 생각나는 데는 유일한 데는 유일한 장소. 유일한 장소인데 어떤 유일한 장소냐면 I can think of. 내가 생각해낼 수 있는 유일한 장소는 어, 코너에 있는 베이커리 카페밖에 없어. 이 말 하는 거거든요. 이 문장에서는 이 place 선행사가 이 문장 여기 여기다 이제 관계사는 빼고 또 이제 bracket을 쳐볼게요. Place가 여기에 들어가야 돼요. 어딘가에. I can think of the place 이렇게 나오잖아요. 전치사 of의 목적어로 나오는 거잖아요. I can think of the place. 나는 그 장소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역할은 어, 명사 역할인 거죠. 명사 역할. 전치사 다음에는 항상 명사가 오니까. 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where이 아니고 관계 부사인 where이 아니고 관계 대명사인 that을 써줘야 맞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the only place where I can think of는 안 돼요. 이거는 틀린 말이에요. 왜냐면 말이 안 되거든요. 어, 만약에 where이 온다면 I can think of in the place, 뭐 at the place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어, 왜냐하면 think의 목적어가 자체가 없어요. 어, in the place, at the place 뭐 그렇게 하면은 해버리면 그거는 그냥 전치사구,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 역할을 하는 전치사구일 뿐이지 of의 목적어인 명사가 빠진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where는 절대로 안 되고 여기서처럼 이 place는 여기서 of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 역할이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that을 쓴다. 그거 앞에 안에서 여기서는 success comes before work 어, 거기서 거기서라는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부사 역할을 하니까 장소를 나타내는 관계부사인 where를 써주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음.
자, 그래서 오늘은 관계대명사하고 관계부사 조금 설명해 봐 드렸어요. 자, 그래서 문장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The only place where success comes before work is in the dictionary. 사전에서만 유일하게 어, 성공이 work보다 먼저 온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 Bye.